영상을 만드는 것이 쉽지 않은 날, 그래도 인사를 드리고 있는 크립토 마토입니다. 자, 일단 미국 증시는 혼조세 보여지고 있고요. 금은 그래도 온스당 사천 달러를 유지해주고 있는데 비트코인만 계속해서 미끄러지고 있습니다. 현재 가격은 십만 칠천백삼십 달러, 한때는 십만 오천 달러 선까지 내려왔었다가 겨우겨우 최근 지지구간이라고 볼 수 있는 십만 칠천 달러 위까지 올라오고 있는데요. 십만 칠천 달러 위에서 안착하지 못하면은 추가적인 하락이 예상이 되고 있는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더리움은 삼천육백삼십 달러까지 추락, 그 외 다른 알트코인들도 굉장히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근데 뭐 사실 과거에도 이 정도의 하락, 그리고 더욱더 좋지 않은 소식들이 나오는 날도 있었으나 왜 이렇게 지금이 더 힘들게 느껴질까? 아마도 그 이유 중에 한 가지는 그동안에 계속해서 질질질질 끌려다녀서가 아닌가. 특히 증시와 금 둘 다 선전하고 있는데 혼자만 하락하고 있는 암호화폐. 과거에는 하락할 때 다 같이 하락하고 상승할 때도 다 같이 상승하는 그런 의리가 있는 모습들이 보여졌었으나 암호화폐가 지금 왕따를 당하고 있습니다. 이거 어디 왕따 시킨다고 신고할 데도 없고 답답한 가운데 금리 인하도 비트코인의 가격을 움직이지 못했다라면 양적 완화는 가능할까? 아서 헤이즈 같은 경우는 지금 연준이 에스알에프를 통해서 양적 완화를 진행 중에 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에스알에프가 뭐시기냐 그거 먼저 봐야 되겠죠. 에스알에프는 연준이 보유한 국채나 기타 우량담보를 조건으로 주요 딜러에게 단기 자금을 공급하는 구조의 상설 레포 창구인데요. 단기 유동성 경색이 발생할 경우 비상수단으로 활용이 되는 그러한 수단인데 지금 그러한 비상수단이 발동이 된 상태다. 이 돈이 어디로 가고 있느냐? 은행들로 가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백구십억 달러인가 하루 아침 만에 그 정도의 유동성을 공급해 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최근 담보부 하루물 금리가 기준금리를 초과하는 상황 속에서 은행들의 유동성이 말라가지고 도움이 필요할 때 연준이 몰래 자금을 공급하고 있다. 스텔스 양적 완화에 나서고 있다라고 아서 헤이즈는 주장을 했습니다. 연준은 고금리 정책을 겉으로는 유지하면서도 실질적으로는 유동성을 시장에 공급하고 있다는 것. 양적 완화를 이미 시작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 증시 같은 경우는 여기에 잘 반응을 하고 있는 것 같죠. 근데 암호화폐 시장은 언제쯤 반응을 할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계속해서 유동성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미국 증시가 올라가자 마이클 버리, 어리버리, 작년까지만 해도 공개적으로 숏을 치기도 했었는데요. 결국 다 망했죠. 그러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유일한 승리 방법은 플레이하지 않는 것. 그는 최근 게시글을 통해 때때로 우리는 버블을 본다. 때때로 이에 대해 할 일이 있다. 쇼치는 거 이야기하는 것이겠죠. 그러나 때로는 유일하게 이기는 방법은 플레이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것인데 그냥 쫀 거죠. 쇼쳤다가 다시 한번 크게 손해를 볼까봐 버블이 눈에 띄는데도 불구하고 공매도 포지션을 취하지 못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정신승리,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은 승리하는 것이다. 결과적으로는 더러워서 니네랑 안 놀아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닌가. 미국 증시가 버블에 위치를 하고 있지만은 그 버블이 어디까지 커질지 모르기 때문에 섣불리 건들지 못하고 있는 마이클 버리.
자, 이런 가운데 비트코인 매집하는 세일러 스트래터지는 비트를 다시 한번 매집했다는 발표를 해주었습니다. 삼백구십칠 개의 비트를 저번 주에 매입, 평단은 십일만 사천칠백칠십일 달러에 해당 분량의 비트를 매집을 해주었습니다. 그러나 비트코인의 가격은 계속해서 야속하게 아래쪽으로 떨어져만 가고 있습니다. 그 외에 문닷 잉크 같은 경우도 육 점 일 개의 비트를 추매했다라고 하는데요. 예전 같은 경우는 어떤 어떤 기업에서 비트를 매입했다 이런 소식들 하루가 멀다 하고 나왔었는데 요즘에는 조용합니다. 떨어질 때 안 사고 상승할 때만 사는 특이한 기업들. 자, 그런데 물론 비트코인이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 있다라는 두려움 충분히 이해를 할 만도 한데요. 자, 비트코인의 단기 바닥은 어디가 될 것인가? 일단은 그래도 인간 지표들이 나와가지고 비트코인의 바닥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피터 시프, 비트코인의 하락은 이제 막 시작됐다. 다음으로는 한때는 내부자라는 타이틀을 지냈었으나 이제는 인간 지표가 되어버린 제임스 윈, 이번 주는 최악의 한 주가 될 수 있다. 비트코인 십만 달러 아래로 떨어질 수 있다라는 경고를 내놨습니다. 만약에 이들이 인간 지표가 될 수 있다라면 이번 주에 오히려 반등을 기대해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요. 문제는 지금 상황 확실히 좋지는 않다라고 합니다. 지난 시월부터 고래들 그리고 채굴자들이 비트를 계속해서 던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의 수요가 받쳐줘가지고 비트코인이 가격을 유지할 수가 있었는데 이제는 채굴량보다 수요가 더 떨어지는 지경까지 이르렀다라고 카프리올 인베스트먼트의 찰스 에드워즈가 경고를 하고 나섰습니다. 비트코인의 순매수 규모가 칠 개월 만에 처음으로 비트코인 일일 채굴량을 밑돌았다. 이는 좋지 않은 신호다. 지난 몇 달간 다른 자산들이 비트코인 수익률을 웃도는 상황에서도 내가 비트코인에 대한 강세 전망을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든 주요 지표가 바로 이 데이터인데 이것마저 박살이 나버린 것이다. 이러한 추세는 내일, 다음 주 혹은 이 년 후에 바뀔 수도 있다. 기약이 없는데 현재로서는 우리에게 남은 것은 무엇이냐? 사업 모델도 없이 무거운 포지션을 유지하는 백팔십팔 개 비트코인 비축 기업과 이전보다 크게 줄어든 기관의 관심만 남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백팔십팔 개 기업들이 비트를 팔아야 되는 지경이 오게 된다면 상황이 더욱더 악화될 수가 있겠죠. 설상가상으로다가 블랙락 같은 경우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코인베이스 프라임으로 보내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 말인즉슨 이티에프가 매도가 되고 있다라는 것인데요. 오늘만 해도 천백구십팔 개의 비트 그리고 만 오천백이십일 개의 이더리움이 코인베이스 프라임 거래소로 입금이 되면서 계속해서 그들이 매도를 하고 있는 것 아니겠느냐. 그래가지고 지금 어떤 상황이냐. 블랙락, 바이낸스, 윈터뮤트가 동시에 힘을 합쳐가지고 비트를 팔아제끼고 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제대로 반등도 한번 못하고 계속해서 밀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당연히 이런 소식들을 들으면은 대부분은 시즌 종료다라고 생각하면서 포기하게 되겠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어디로 갑니까? 증시로 흘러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과연 비트코인은 이번 사이클 정말 이대로 끝나게 되는 것일까?
설상가상으로 그동안의 승률 백 퍼센트를 유지했었던 고래, 비트코인 롱을 쳤었는데요. 결국 이번 하락에 손절이 나오게 되면서 백 퍼센트 연승 행진을 끝내게 되었습니다. 자, 반면에 비트코인 오리지널 갱스터 초창기 홀더 및 고래 같은 경우는 승률 백 퍼센트짜리 고래가 앞서서 손절을 치고 나서 삼십 분 후에 롱 포지션을 열었습니다. 하이퍼리퀴드에 이천만 달러를 입금을 하고 비트코인 및 이더리움 롱 포지션을 열었는데 지금 아마도 손해를 보고 있겠죠. 반면에 트럼프 내부자로 알려졌었던 그 고래는 숏 포지션을 열었다라고 합니다. 근데 뭐 내부자들도 너무 많고 고래들도 많아가지고 누가 누군지 잘 모르겠네요. 엉망진창 뒤죽박죽인 상황 속에서 일단 비트코인 차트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인컴샤크 분석가 같은 경우는 비트가 주요 지지를 깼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었고, 반면에 트레이더 팀 그리고 엘리지 분석가는 최근에 찍었었던 저점도 지지구간으로 볼 수가 있다라고 하면서 해당 자리 위에서 일단 비트가 반등을 해주고 있다. 이 아래로 오늘 저점 아래로 내려가지 않는다라면 반등의 가능성이 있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아래까지 내려가게 된다라면 어디로 가게 되느냐? 십만 이천 달러 수준까지 하락을 하게 될 텐데요. 크립토 배트맨 분석가 역시 아직까지는 끝났다라고 보기 이르다라고 하면서 이 상승 추세, 상승 추세를 비트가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겠다. 네브라스칸 군어 분석가는 반면에 끝났어. 십만 이천 달러 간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만약에 십만 이천 달러가 뚫린다 그러면은 팔만 오천 달러까지 비트가 쫙 밀릴 것이라는 암울한 전망을 내놨습니다. 분석가 군바 역시 비슷한 의견인데요. 비트코인 주봉 차트를 보시면은 상승형 쐐기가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알에스아이는 이미 추세를 이탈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머지않은 시간 내에 비트코인이 구만 구천에서 십만 달러를 테스트하러 내려가지 않겠느냐. 프랙탈을 좋아하는 분석가 케일리오 같은 경우 아직 끝나지 않았다. 지금부터 한방 쳐 올린다라면은 과거 상승했었던 밑에 있는 프랙탈대로 갈 수 있다. 지금이 바로 죽느냐 사느냐 결정을 지를 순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청산맵을 봤을 때 십만 오천 달러 있었던 노란 단무지가 잡아먹혔기 때문에 얘는 이 단무지 십일만 천 달러 위에 있는 이 단무지를 한번 먹으러 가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의견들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과연 비트코인은 반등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계속해서 처박히기만 할 것인가? 굉장한 피로감이 느껴지지만은 그래도 비트코인의 행보를 지켜봐야만 되겠죠. 자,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매도가 일단 멈춰야 되고 수요가 다시 상승해야 되는데, 자, 블랙락 등 이티에프에서의 수요가 다시 한번 되살아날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비트는 십만 칠천 달러를 지킬 수 있을 것인가가 일단 주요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이더리움도 정처 없이 떨어지고 있는 가운데 톰리의 비트마인 지난주에 팔만 이천삼백오십삼 개 이더를 추매했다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꿋꿋하게 이더를 일단 추매를 해주고 있지만은 비트가 떨어지는데 이더리움이 버티겠느냐? 이더리움 쫙쫙 빠지고 있습니다. 꾀꾀 오리 선생, 최근에 들고 있었던 이더리움 포지션 수익 실현을 했다라고 밝혔는데 그가 수익 실현을 하자마자 이더리움의 지지선이 무너지면서 가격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분석가 유비 같은 경우는 일봉을 만약에 삼천육백 달러 아래에서 마감을 해버린다? 그러면 삼천 달러까지 쫙 열리게 되면서 추가적으로 더 큰 하락이 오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라는 경고를 내놨습니다. 또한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솔라나 같은 경우도 주요 지지가 뚫리면서 지금 현재 가격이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상황. 이런 가운데 가장 강하게 반등하는 코인은 타오. 어제 봤었던 분석에서 지지구간에 정확히 맞고 반등을 하고 있는데 여기까지 내려오진 않았습니다. 수요가 잘 받쳐줘가지고 바로 반등을 해주고 있는 타오. 반면에 디파이 프로토콜 밸런서라고 했습니다. 좀 오래된 코인이죠. 해킹당했다라고 하네요. 일억 천육백육십만 달러가 도난을 당했다. 좋은 소식이 나와도 힘든 장에 좋지 않은 소식이 엎친 데 겹치면서 시장의 심리를 무겁게 짓누르고 있습니다. 한편 국장이 불을 뿜고 있는 가운데 이런 사건도 발생을 했었다라고 하는데요. 한국에서는 암호화폐 현물 이티에프가 거래가 금지가 되어 있죠. 자, 그런데 토스증권, 메리츠증권, 케이비, 삼성증권 등등에서 최근에 미국에 출시된 그레이스케일 오 종 암호화폐 현물 이티에프를 출시를 했었다가 한국에서의 자본법을 위반했기 때문에 바로 또 거래를 중단하는 사태가 발생을 했었다. 한국 같은 경우는 암호화폐 투자자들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자금을 확실히 증시 쪽으로 몰고 가려는 그런 의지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쉽지 않은 상황에 암호화폐 시장, 이 또한 지나가지아를 외쳐보면서 여러분들 모두 힘내시고 어떠한 결정을 내리실 때 패닉 때문에 결정을 내리시는 일은 없기를 바라면서 저는 내일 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